어, 찬혁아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생신 축하드립니다.
어, 오냐.
준이가 연락했어요?
어?
준이 연락했대요?
아직 연락 없네?
<laughs> 알겠어.
<laughs>
아, 이번에 한번 내려가면 얼굴 볼까 했는데, 시간 나세요, 혹시?
어, 어, 그렇지. 너 오면 연락해. 우리, 근데 조율해서 봐야 되겠다.
아, 알겠습니다.
어이, 그래요.
자, 그, 네네.
너 아직은, 뭐, 북한에 있고?
북한에 있냐고요?
어, 강원도 북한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아이, 뭐, 거기 여권 준비해야죠. 가려면은, 이제. 슬슬, 아니요.
너 요즘 일베 아니야?
<laughs> 아니, 먼저 그러시길래.
어? 이 새끼, 이거, 고향 비하여.
아니, 먼저, 저희 지역을, 저희 지역 지켜야죠. 어떡합니까? 저희 지역의 명예는 저희가 지켜야 되는데.
어, 야, 춘천에 있냐, 너?
아니요, 저, 원주에 살죠, 원주.
원주는 그래도 물 괜찮지?
원주 괜찮죠?
어, 저번에 강릉만 난리 났지?
아, 그죠.
어, <laughs> 다행이다.
어, 강릉만 병신이죠.
야. 그니까 야, 김진태 같은 애들 뽑지 말고 임마 좀 멀쩡한 애들 뽑아라. 잉?
알겠습니다.